네, 대표님 지금 하시는 테스트가 어떤 테스트인가요?
조금 전에 설명드린 그 이제 약재 데미지에 대해서 어떻게 보느냐, 그리고 이게 얼마나 균일한가, 이제 그런 거 테스트하는 작업인데요. 이제 일단 첫 번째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렇게 해서 싱글을 가지고 싱글의 마무리 패드예요. 새 거, 한 번도 안 쓴 거.
네.
그리고 그거 가지고서 처음에는 부하를 안 주고 왔다 갔다, 이렇게 부하를 안 주고 왔다 갔다, 위에는, 그리고 밑에는 부하를 주고 왔다 갔다. 그 다음에 2번은 일본 제품인데요. 아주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약이
좋다고 소문난 건가요?
좀 소문났던 제품이죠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 원픽 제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작업을 했습니다.
오늘 왜 이렇게 다르죠? 그 다음에 여기에 탈지제를 한번 싹 뿌리는 건가요?
그렇죠. 사실 전문가들도 그렇고 오너들도 그렇고 이 약재가 어느 정도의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번 하시면은, 아, 이 약이 마무리 정도 급인지 아니면 얼마나 그 순도가 높은 알루미늄을 쓴 약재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설명드린 대로 굵은 알갱이의 입자가 안 들어갔다는 거죠. 그것만 들어간 건지 아니면은 더 굵은 게 뭐 섞여 있는 건지 그런 걸 봐야 되겠죠. 이게 잘 나타나나?